안녕하세요, 뛰벌쓰 여러분, 준입니다. 어제 타운홀에서 오랜만에 정말 좋은 소식과 좋은 내용의 업데이트가 공개가 되었어요. 전체 realm, 솔, bsc, 이더 realm이 전부 GMT 기반으로 변경된다는 소식이 있었죠. 이외에 많은 소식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22년 월드컵 8강의 주역들이 정해졌습니다. 8강 신발 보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8강부터 GMT 상금풀이 공유가 되죠. 아르헨티나, 프랑스, 영국, 브라질, 크로아티아, 모로코, 포르투갈, 네덜란드. 야, 부럽네요. 다음으로 GMT 이동 기부 프로그램이 기빙블록이죠. 기빙블록으로 정해졌고, 기빙블록은 암호화폐를 기반으로 한 자선단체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GMT가 기부 토큰으로 활용된다고 하니까 기부 관심 있으신 분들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카페 굉장히 핫하죠. 스트라바 챌린지는 국가 대항으로 치러지고 현재 9팀 정도가 모집된 것 같습니다. 한국은 스테픈, 뛰벌쓰 1팀, 2팀 이렇게 출전을 하게 됩니다. 목요일까지 지원 마감할 예정이고요. 현재 1팀은 구성이 완료되었어요. 오래 걷고 오래 뛰시는 분들, 나다 싶으신 분들 참전하시기 바랍니다. 챌린지 시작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할 예정이에요. 한국팀 간의 1등, 2등 경쟁이 되길 바랍니다. 화이팅! 자, 그럼 타운홀 소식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가자! 타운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스테픈 in-app 이벤트 소식입니다. 우리 한국도 아이디어를 많이 냈어요, 사실. 그런데 확정된 걸 보니까 단순한 게 되었어요. 이것 때문에 말이 많은데 이외에 아이디어들은 이후에 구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확정된 것은 GST 2배 적립 이벤트를 한다고 하네요. 이럴 때는 GST를 2배를 줄 때는 2배를 써라 이런 얘기도 되거든요, 사실. <laughs> 한번 볼게요. 알아보겠습니다. 이벤트 기간 내내 진행이 된다고 하고 GST 캡은 변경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의 정해진 GST cap 안에서 2배라는 이야기예요. 자, 다음은 이벤트는 STEPN 스테픈의 독특한 스니커즈를 얻을 수 있는 민티 스니커즈입니다. 민트시 나오게 되고 보장되지 않는 확률이고 무조건 나오는 확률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다만 좋은 기회다. 자, 이것도 확률을 봐야겠죠.
이어서 STEPN 5개의 민트 신발을 다 모았다. 다 모았을 경우에는 5개를 합성하면 100%의 확률로 스테픈 크리스마스 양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서 잘 보셔야 하는 게 이 크리스마스 양말 소지자에게 GST, GMT, 무아르 멤버십, secret NFT, 물리적 상품 및 NFT와 같은 특별 airdrop을 받게 된다고 합니다. 물리적 상품이라 하면 의류가 포함될 수도 있겠죠. 또한 이 5가지 신발을 합성 시 100% 크리스마스 스니커즈가 나오는 대신 무지개 운동화를 받을 수 있는 기회는 사라진다고 합니다. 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으로 이더렐름에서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아르헨티나 선수이고 현재 월드컵 국가대표인 하비에르 마스체라노의 특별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의 시그니처가 더해진 유니크한 제네시스 NFT 스니커즈가 250종을 출시한다고 하는데요. Common 218족, 그 다음에 uncommon 30족, rare 2족이라고 하네요. 일반적인 제네시스와의 특전 외에 이 신발을 보유하고 있으면 특별한 유틸리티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관람권 이런 거 주면 좋겠죠. 이번 주 토요일 12월 10일에 이벤트 공지와 함께 시작하는 것 같네요. 자, 세 번째 소식으로 무아르 launchpad를 시작한다고 하는데 12월 8일 목요일에 시작이 됩니다. GMT 투표 꼭 진행하시기 바래요. 저도 참여해보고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소식으로 드디어 dark mode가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생색을 내? 이게 당연히 공짜여야지. 그쵸? 48시간 이내에 구현될 예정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GMT marketplace가 바뀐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기존에 솔 BSC 이더렐름에 BSC 이더 솔을 썼죠. 네, 통화로. 그죠? 기준 통화로. 대신에 스테픈 GMT가 표준 in-app 통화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운동화, shoebox, 보석, 스크롤 모두 적용이 되고 이것을 적용하기 위해 현재 목록이 48시간 내에 삭제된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GMT 지출로 추가 유틸리티가 제공이 되고 이번 FTX 솔라나 사태가 있었죠. 이와 같은 위험으로 노출 위험을 감소시킨다고 하네요. 게임이 단순화돼서 좋을 것이라고 이야기도 하고 물론 스테픈이 알아서 잘 나가면 GMT의 가치가 앞으로 계속 높아지겠죠.
당연히 in-app 지갑에서 지출 계정으로 이체할 때 가스비 수수료는 있어야 하고요. 자, 그리고 보석 판매 형식이 재작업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기존에 1렙 gem을 하나하나 하나 올렸죠. 이제는 같은 1렙 gem 여러 개를 같은 가격에 한꺼번에 올릴 수 있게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편해지는 거죠. 여섯 번째로, 이게 투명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360만 GMT가 마케팅 활동으로 할당된다고, 네, 조금 논란이 있었죠. 이것을 백서에 표시를 한대요. <laughs> 그러게요. 근데 중요한 내용은 이게 어디서 쓰이는지, 그죠? 그래서 어디에 더 투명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사실. 네, 이거는 조금 아쉽고. 일곱 번째로, 전송 수수료가 여전히 악용이 되고 있고 가격 인하로 인해 5GST로 그래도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 여덟 번째로 운동화 복원에 대한 내용인데요. 많은 유저들이 의견을 주었죠. 이것에 대해서 다른 gem도 복원에 쓰이게 해달라. 그러면 다른 gem도 소각이 되지 않겠느냐. 그렇지만 대답은 그렇습니다. 각 유형의 gem에 대한 모든 사용 사례가 출시되지 않았다. EP, 레질, 럭은 향후 추가 사용 사례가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HP 복원 시스템은 변경되지 않을 것이다. 고집이네요. <laughs> 자, 앞으로 지켜보시죠. 아홉 번째로 최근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신발 보상 청구가 있었죠. 지갑에서 꺼내야 했고 미스터리 박스를 잃어버리는 사례가 있었다고 하네요. 추후에 고치겠다고 합니다. 그쵸? 생각 좀 하고 만들자. 그쵸? 열 번째로 레인보우 스니커즈가 지금의 기조로 아직 풀이 잘 유지가 되고 있고, 아, 당연히 그렇지. 아, 그렇게 안 나오는데, 아우, 그쵸? 저도 진짜 몇 번을 시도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아무튼 그렇고, 어쨌든 좋은 소식은 우리 커뮤니티에 어제 희완아빠님이라는 분이 레인보우 신발을 득하셨다고 합니다. 카페에 처음으로 올라오는 한국 유저 레인보우 신발인 것 같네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레인보우 플러스 풀은 23년 2월 2일 이전에는 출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못을 박았네요. 자, 열 번째 소식으로 CMC 배지는 in-app 배지가 아니고 현재로서는 특전을 도입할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아, 이거 왜 자꾸 말 바꾸나요? 분명 오피셜이라고 했죠? 했는데, 그죠? in-app 배지는 아니라고 하네요. 오피셜은 맞는데 in-app 배지가 아니다. 야, 아쉽네요. 이런 말 바꾸기 고쳐야 하겠죠?
마지막으로 FSL 팀은 무아르에 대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스테픈을 뒤로 하고 있는 게 아니랍니다. 무아르와 스테픈 별도의 개발팀을 가지고 있고 두 제품 및 앞으로 출시하는 모든 추가 제품에 대해 동시에 작업을 계속한다고 합니다. 유저들이 원하는 것도 무아르를 스테픈에 쓸데없이 엮지 않는 거예요. 무아르의 과대 광고가 스테픈 유저들의 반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을 확실히 스테픈이 인지해야 합니다. 어쨌든 무아르도 GMT 생태계에 영향을 주는 것은 사실이죠. GMT 투표와 GMT로 NFT를 거래하니까요. 하지만 유저를 통한 과대 광고 절대 안 됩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하는 국가대항 스트라바 챌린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한국이 1등, 2등 상금 휩쓸어야 멋진 연말의 완성이겠죠. 오늘도 건강하게 스테픈 플렉스!